현우 어디 갔니? 와서 이거 좀 옮겨라. 어머님, 현우 씨 아까 아버님이 가방 좀 들어달라고 하셔서 잠깐 차에 갔어요. 서방님, 이 박스 좀 치워달라니까요. 좀 기다려라. 지금 잠깐 어디 갔대잖니? 그러지 말고 아주버님이 좀 치워주세요. 거기 서 계시지만 말고요. 재수씨, 나 바쁜 거 안 보여요? 그래, 제 휴대폰으로 뭐 보는 거 안 보이냐? 그리고 쟤는 원래 힘쓰는 일 못한다. 그냥 냅둬라. 형님, 현우 씨가 오늘 아침부터 너무 힘을 많이 썼어요. 아까 보니까 땀을 비 오듯이 흘리던데. 형님이 아주버님께 말씀 좀 잘해서 좀 옮겨달라고 하시면 안 될까요? 머슴이 있는데 왜? 머슴이요? 서방님이 이 집 머슴인 거 이 집에서 모르는 사람도 있어? 머슴이라뇨. 그리고 지금 다 같이 놀러 왔는데 형님네는 손가락도 하나 까딱 안 하시고 저희만 계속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러라고 부른 건데 그럼. 몸 쓰는 거 말고는 뭐 할 줄 아는 것도 없는 애가 저런 거라도 안 하면 뭐하러 오라 그랬겠어? 다들 너무하시네. 아버지, 가방 옮겨다 놨어요. 여보, 나 시원한 물 좀. 여기 있어, 얼음물. 이거 마셔. 또 뭐 남았어? 내가 좀 도와줄까? 너까지 내 꼴 나지 말고 그냥 넌 가만히 있어. 어떻게 그래. 당신 땀으로 다 젖어 있는데. 서방님, 지금 그러고 있을 시간이 어딨어요. 점심 먹기 전에 이거 다 옮겨야 되는데. 안 되겠다, 여보. 잠깐만 기다려봐. 아버님 어디 계셔? 아버님, 아침부터 힘드시죠? 이거 드세요. 제가 물 얼려왔어요.
힘들 게 뭐 있어? 일은 현우가 다 아는데.
그래서 드리는 말씀인데요, 아버님. 지난번에 아주버님 댁 신혼살림 들어갈 때도 그렇고 오늘도 현우 씨만 힘든 것 다 하고 있잖아요.
그게 뭐가 어쨌다는 게냐? 생색내는 거냐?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아버님. 솔직히 이사 같은 거는 돈 주고 사람 쓰면 되는 일이잖아요.
원래 대가리가 나쁜 애들은 손발이 고생하게 돼 있어.
아버님, 현우 씨도 똑같은 아들인데.
똑같은 아들이라니. 현우가 어떻게 현재랑 같아?
큰 아들이고 작은 아들이지 다 아버님이 낳으신 아들이잖아요.
현재는 어릴 때부터 똑똑하고 공부도 잘해 서울대 들어갔고, 현우 저거는 멍청하기 짝이 없어서 공부하곤 담 쌓고 살아. 지금도 저 모양으로 살지 않냐?
저희가 어때서요, 아버님?
너도 똑같아. 돌대가리라 대학도 못 가고 상고 공고 나왔으면 몸 쓰는 일이라도 해야지.
그래도 아버님, 작은 아들 카센터 사장인데요.
카센터 사장이 무슨 벼슬이야? 대기업 다니는 현자한테 비할 바나 되는 줄 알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너도 가서 얼른 일이나 해. 현우 너 저거 다 들고 올라와라. 다들 갑시다.
잠시 후. 뭐야 이게. 계곡으로 놀러 가자고 해놓고 우린 완전 집꾼이네. 두 손은 무겁게, 발걸음도 무겁게. 다들 가벼운 발걸음으로 신나게 올라가시는데 우리만 두 손이 무거워. 정말 당신한테 다들 왜 이러시는 거야?
나는 잘못한 거 없다.
내가 그렇게 물어봤어? 당신이 뭐 잘못하고 살 사람도 아닌데 이 세상에서 제일 귀한 사람이지. 그런데 정말 어머님도 아버님도 아주버님의 형님까지 왜 다들 당신을 이렇게 머슴처럼 부리는지 모르겠다니까? 당신 울어? 지금 우는 거야? 에휴, 울긴. 잠깐 내려놓고 거기 서봐. 왜 그래? 왜 울어? 나도 서러워.
그런데 어쩌겠어. 난 지금까지 형이랑 비교당하면서 구박만 당하고 살았어. 어떻게든 이쁨 받는 자식 되려고 이런 거라도 하는 거라고.
뚝! 울지 마, 여보. 그래도 놀러 온 거니까 기분 좋게 놀고 앞으로 우리가 조금씩 고쳐보자. 잘못된 거 알려드려야지.
안 고쳐질 거야. 너도 봐서 알잖아.
어떻게든 해보자고. 나도 이제 더는 보고 있지만은 않을 거니까. 여보, 당신 소중해. 이렇게 소모품 같은 사람 아니야. 그러니까 힘내자. 잠시 후 계곡. 뭐냐? 왜 침은 그것만 가지고 올라왔어? 나머지는? 두고 왔어요.
뭐야, 현우 너 지금 우리랑 장난하는 거냐? 시키는 것도 제대로 못해.
아니요, 아버님. 시키는 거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예요. 안 하려고요. 배고프시면 내려가서 가져오세요. 저희는 저희 먹을 거 가져왔어요. 참말 말고 다시 내려가서 빨리 가져와라. 다들 손이 없어요, 발이 없어요? 각자 하나씩만 들고 와도 될걸. 왜 이이한테만 맨날 다 시키세요? 동서, 지금 못 배운 티 내니? 왜 자기밖에 몰라? 그러는 형님은 서울대씩이나 나와서 왜 그러세요? 지금 누가 자기밖에 모르는 건지도 판단이 안 되시나 봐요? 우리 형님은 기본도 모르시는 것 같아.
재수 씨가 뭘 모르는 모양인데 원래 회사에서도 막내가 다 하는 겁니다. 어머, 아주버님은 회사에서도 이렇게 하세요? 아, 그래서 꼰대 소리 들으시는구나. 좋은 상사 되긴 글렀네요. 부하 직원들 아마 단톡방 따로 만들어서 아주버님 엄청 씹을 것 같은데 귀 안 간지러우세요? 너 간이 배 밖으로 나왔니? 지금 뭐하는 짓이야?
이럴 거면 뭐하러 따라왔어? 그냥 카센터 가서 먼지나 뒤집어 쓰고 돈이나 처벌지. 가! 이럴 거면 당장 돌아가!
따라온 거 아니고요, 아버님. 같이 온 거잖아요. 그리고 저희더러 가라고 하신 말씀 진심이시죠?
그래, 가라. 꼴도 보기 싫다.
차키도 저희한테 있고 운전도 이 사람이 다 하고 왔어요. 저희 갈 테니까 그럼 들어오실 땐 걸어오세요. 가라고 하셨으니까 갈게요. 세아야. 가자, 여보. 가라고 하시잖아. 더 역정내시기 전에 우리가 가는 게 맞아. 야, 가른다고 진짜 가?
내비둬. 저러다 다시 와서 잘못했다고 빌겠지.
그날 밤.
괜찮을까, 세아야?
안 괜찮으면 뭐. 어차피 물은 엎질러졌는데. 당신 전화 받은 거 아니지?
안 받았어. 돌아가면서 전화 오는데.
잘했어. 원래 있잖아. 혁명이라는 건 처음엔 다 어려운 거야.
뭐? 혁명? 우리가 지금 그런 대단한 거 하는 거야?
당신 그동안 어떻게 다 참고 살았어?
참아야 된다고 생각했으니까. 가족이니까.
가족이니까 더 그러면 안 되는 거지. 무슨 소리야.
다들 집엔 잘 돌아갔을까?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원래 처음엔 다 어려워. 우리도 그랬잖아. 고등학교 막 졸업한 주제에 결혼하겠다고 그럴 때 누구 한 사람 우리 편 있었어?
그랬지.
그래도 살면서 우리가 노력하니까 조금씩 우리 받아주시잖아. 우리 집도 당신 부모님도. 뭐 물론 어머님 아버님은 뭐 이게 받아주시는 건지 어쩐 건지 잘은 모르겠지만.
형처럼 나도 서울대 나오고 대기업 취직했으면 이런 대접 안 받았을까?
당신은 내가 형님처럼 서울대 나온 똑똑한 여자가 아니라서 나 싫어?
그럴 리가. 그게 뭐가 중요해. 아휴, 모르겠다. 그나저나 어떻게 돼가고 있어? 뭘, 난 다 망했지. 인생 한 방이 어디 그렇게 쉽나. 이게 무슨 인생 한 방이야. 해보면서 공부도 좀 하고 그러라고. 내가 링크도 보내줬잖아. 너무 어려워. 공부는 진짜 어려운 것 같아. 아, 몰라. 나는 복권이나 사러 가야겠다. 야, 그게 진짜 인생 한 방 노리는 거지. 되면 좋고. 아님 그냥 2,000원으로 잠깐 설레는 2,000원의 행복? 몇 달 후. 현우가 전화를 안 받는구나. 우리 전화 피하는 거니? 그럴 리가요. 요즘 일이 많아서 바빠요. 일이 많이 바빠봤자 무슨. 이따 저녁에 좀 오라고 해라. 왜요, 어머님? 왜라니? 그 일 있고 나서 니들 사과라도 한번 제대로 했어? 사과할 일은 아닌 것 같은데. 뭐? 참말 말고 오라면 와. 아버지 장롱 옮기신다니까. 사람 부르자고 하세요. 멀쩡한 아들 두고 왜 돈을 써? 그게 뭐라고? 그럼 아주버님 부르세요. 멀쩡한 큰아들이요. 너 진짜 왜 이러니? 왜 조용하던 집안에 분란을 만들어? 어머님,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대잖아요. 어머님 아버님이라서 저희가 당연히 해야 되는 일 있는 거 저희도 잘 알아요. 어머님 현우 씨 그 정도로 예의 없이 키우지 않으셨잖아요. 근데 그동안 현우 씨가 많이 참았어요. 참긴 뭘 참어. 우리가 뭘 어쨌다고. 아무튼 현우 씨는 오늘 바빠요, 어머님. 장롱 옮기는 거는 꼭 현우 씨 아니어도 하실 수 있잖아요. 저 택배 왔나 봐요. 어머니 끊을게요. 다음 날. 너 나이가 30이 넘어가지고 언제까지 이럴 거냐? 내가 뭘. 어제 엄마 심기 건드렸다며? 재수씨 단속 좀 잘해. 아주버님, 저도 같이 듣고 있어요. 저한테 직접 말씀하셔도 돼요. 재수씨, 그러시는 거 아닙니다. 현우가 그동안 얼마나 말을 잘 들었는데 재수씨가 옆에서 어떻게 했길래 애가 갑자기 돌변해요.
말을 잘 들은 게 아니라 꾹 참은 거예요, 아주버님. 이젠 안 참는 거고요.
아, 됐고. 현우 너 앞으로도 계속 이럴 생각이야? 어. 무슨 대답이 그래? 나랑 말하기 싫어? 어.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야? 아니. 그럼 뭐 하자는 거야? 글쎄. 이게 진짜. 왜? 이 자식이 너 두고 보자. 끊어라. 어.
잘했어, 여보.
너무 버릇없어 보이지 않아?
무슨 말이야. 당신은 좀 못돼줘도 돼. 너무 착하게만 살았어. 아, 그렇다고 지금 이게 우리가 못된 짓 하는 건 아니야. 틀린 걸 바로잡는 거지.
근데 이거 되게 어렵다.
어려운 일이지. 그러니까 그동안 당신 혼자 하기는 너무 힘들었던 거야. 내가 도와줄게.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게. 몇 주 후, 카센터.
20분이면 돼요, 형수님. 금방 고쳐드릴게요.
잘 부탁해요, 서방님. 형님네 동네 카센터도 있는데 뭘 굳이 여기까지 오신대요? 서로 귀찮게. 여기까지 오는 게 나나 귀찮지. 동서가 왜 귀찮아? 그런 게 있어요. 동서 아주 못돼 처먹었더라.
아유, 형님. 지금 그 말씀이 더 못되게 들려요. 못됐으면 못됐지. 사람 앞에다 두고 못돼 처먹다뇨.
서방님 원래 안 그랬다는데 내 남편이 아주 제대로 열받았어. 가만히 안 두겠대.
그럼 뭐 저흰 가만히 있게요?
하여간 무식하기는. 상고 겨우 나온 거 티 좀 내지 마. 머리를 써, 머리를. 무조건 들이받는다고 일이 해결되니?
들이받는다고요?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에이!
지금 무슨 짓이야, 동서!
뭐 하긴요. 들이받는다고 일이 해결되냐면서요. 들이받으면 될 때도 있다는 거 보여드린 거예요. 들이댈 때랑 아닐 때를 구분을 잘해야죠. 서울대에선 그런 거 안 가르치나 봐요.
아, 아파.
그럼 아프라고 들이받지. 살찌라고 들이받겠어요?
커피. 휴지 여기 있어요. 틀어 막으세요. 틀어 막는 김에 입도 좀. 하, 이건 아닌가?
형수님, 차 다 됐어요. 형수님, 커피.
이씨, 이것들이 진짜!
몇 주 시댁. 아버님 생신.
저희 왔어요.
저 왔어요, 어머님, 아버님.
일찍 좀 오시지. 왜 이제 오신대요? 밥 먹을 때 다 돼가지고.
무슨 소리야? 우리 한가한 사람들 아니야. 생일상 제가 다 차렸으니까 형님은 돈이나 내놓으세요. 동서, 이제 강도짓도 해? 날강도처럼 무슨 다짜고짜 돈을 내놓으래?
제가 네이트판에서 봤는데요. 형님처럼 시댁일은 명절이고 뭐고 족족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는 사람들 의외로 많더라고요.
뭐? 미꾸라지?
네. 그런데 그런 사람들도 양심은 있는지 다 돈으로 주던데요. 차라리 일 안 할 거면 돈으로 주는 게 낫겠다 싶어서요.
무식하게 그런 거나 들여다보고 앉아있고. 큰일 날 소리 하시네요, 형님. 네이트판에서 들고 일어나겠어요. 아무튼 저도 형님처럼 일머리 없는 사람하고 같이 일하는 것보다는 후딱후딱 저 혼자 해치우고 돈으로 받을게요. 오늘은 뭐 20만 주세요. 앞으로도 그냥 돈으로 주시고요. 어이가 없다 진짜. 할 말이 없어.
너는 앉아서 그러고 있지 말고 나가서 차 좀 제대로 대고 와. 키 여기 있다.
서방님, 나가신 김에 세차도 좀 부탁해요. 저희가 산으로 캠핑을 다녀왔더니 창에 벌레도 붙고 바퀴도 너무 더러워요. 진흙투성이에요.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키 이리 줘.
아니, 당신 나가지 마.
아, 또 왜 이래요, 재수씨. 얘가 하겠대잖아요.
이가 무슨 세차장이에요? 재미는 두 분이 다 보시고 왜 이더러 뒷감당을 하라고 하세요? 현우 씨, 하지 마.
아, 그럼 차라도 다시 대고 와. 밖에 대충 대고 왔으니까.
이가 무슨 발레 파킹해주는 사람이에요? 당신 하지 말라고 했어?
세아야, 이번엔 그냥 넘어가자. 금방이면 되는데 뭐. 형 이리 줘. 형수님, 세차 깨끗하게 할게요.
진작에 그렇게 나올 것이지.
재수씨도 함부로 나서지 마세요, 앞으론. 현우 쟤는 안 하는 거보다 저게 더 편한 애예요.
그런 게 세상에 어딨어요? 동서 뿔났어? 입 나왔다. 안 그래도 못생긴 얼굴 더 못생겨 보여.
놀리지 마세요. 저 또 들이받을 수 있으니까.
그날 저녁. 아유, 미역국이 아주 맛나다. 둘째 너 그러지 말고 장사나 해라. 얘가 그래도 음식은 잘해.
아버지 어머니, 현우 이제 제정신 차렸어요. 제가 전에도 한 소리 했거든요.
응, 잘했다. 꼭 싫은 소리를 들어야 하지. 으이구.
이제 안 그럴 거예요. 그치?
동서도 안 그럴 거지? 이제 정신 차렸지?
진작에 그럴 것이지. 왜 집안에 분란을 일으키고 그래? 이제 뭐 더 할 거 없어요?
뭐가 더 있어. 오늘은 됐어. 양쪽 집 세차 다 했고 총각모 담글 것까지 다 배달했으면 됐지. 다음에 다음에.
알겠습니다. 여보, 세아야, 일어나자 우리.
서방님, 왜 그러세요 무섭게?
이 집안 세차, 그게 내가 이 집안에 해주는 마지막 선물이니까 그런 줄 아세요. 앉아라. 이게 무슨 짓이냐 어른들 앞에서. 저 더는 이 집안 모습으로 안 살 겁니다.
서방님도 참. 서방님이 뭐 그렇겠다고 하면 그게 그렇게 되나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시고도 그런 소리 하시나?
뭐냐 이게? 웬 등기부 등본?
압구정도? 건물?
뭐라고? 어디 봐. 이게 뭐야? 서방님, 장난하지 마세요. 여기 부동산 시세 제가 다 꿰고 있는데 못해도 100억은 줘야 될 텐데. 동서가 말해봐. 장난이지? 응? 그럴 줄 알았어. 어디서 무슨 종이 쪼가리 하나 위조해가지고. 으이구, 한심해라. 야! 뭐하는 짓이야? 뭐하긴요. 종이 쪼가리로 싸다구 날리는 짓이죠. 이 종이 쪼가리요. 보신 대로 건물 등기부 등본이에요. 건물주 이의가 확실하고요.
어떻게 된 거야? 설명해봐.
다들 저희가 못 배우고 가난하다고 무시하셨죠. 머리 나빠서 몸 쓰는 일하고 산다고. 이 집안 무슨 시종처럼 부리셨죠? 덕분에 저도 이 사람도 칼을 갈았다고요. 현우 씨, 당신이 얘기해.
이제 저 이 집 아들 아닙니다. 안 보고 살 거라고요. 호적에서 제 이름 드러내고 제 발로 직접 나가겠습니다. 개소리하지 말고 닥쳐라. 네 주제에 무슨.
아버님 아들이요. 카센터 하면서 틈틈이 주식 공부한 것도 모르셨죠? 하긴 관심이나 있으셨겠어요. 이 사람 주식 투자 제대로 해서 대박 났어요. 저희 이 건물 진짜로 샀다고요. 사기는 무슨 대출이나 끼고 샀겠지. 그 이자는 무슨 수로 갚으려고 그런 짓을 해.
아니, 대출 한 푼도 안 받았지. 100% 현금으로 샀다고. 그뿐일까요? 아무튼 그동안 저희를 단 한 번도 가족으로 생각해주지 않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덕분에 미련 없이 떠납니다. 아쉬울 것도 속상할 것도 없어요. 이게 다 어머니 아버지 덕분입니다. 형, 형수님 덕분이고요. 덕분이면 뭐라도 좀 콩고물이라도. 형님, 등기부 등본으로 두 대 맞아보셨어요? 동서, 왜 이래, 우리 사이에. 아니면 제대로 들이받는 거 한 번 더 보고 싶으세요? 아, 알았어. 내가 잘못했다니까. 3년 후. 동서, 잘 지냈지? 하와이 이민 갔단 얘기 듣고 진짜 어렵게 큰맘 먹고 연락했어. 무슨 일이신데요? 우리 이번에 휴가 갈까 하고 하와이로. 네. 즐거운 여행 되세요. 끊을게요. 3개월 후. 누구세요? 이거 현우 전화번호 아닌가요? 저는 현우 형 되는 사람인데요. 아, 아주버님? 이가 전화번호를 다 지워놔서 아주버님인 줄 몰랐어요. 에이, 서운하게 왜 그래요? 근데 아주버님이 어쩐 일이세요? 아, 내가 다음 주에 사업차 하와이에 좀 갈 일이 있는데. 네, 일 잘 보세요. 다음 주에 저희는 유럽으로 여행 가서 하와이에 없어요. 끊어요, 아주버님. 한 달 후. 어머님, 저 바쁘니까 용건만 간단히 말씀해 주세요. 그래, 빨리 말할게. 내가 친구들이랑 계모임을 하고 있잖니. 그 돈이 꽤 모여서 같이들 여행을 가자는데. 네, 재밌게 다녀오세요. 저 애가 깼나 봐요. 이만 끊습니다. 한 달 후. 아버님은 또 왜요?
응, 그래, 아가. 현우가 전화가 안 되는구나.
저도 몰라요, 아버님. 직접 해보세요.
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사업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자금이 좀.
아버님 잘난 큰아들한테 말씀하세요. 대기업이라 대출도 잘 나올 거예요.
아니, 아가. 그러지 말고 무슨 사업인지나 듣고 결정하지 그러니.
저희 골프 약속 있어서요, 아버님. 이만 끊겠습니다.
잠시 후. 와, 정말 지긋지긋하다. 그 꼴들 안 보려고 하와이까지 이민 왔는데 끊임없이 연락들을 해대네.
뭐야, 당신 아직도 전화번호 다 가지고 있고 전화 계속 받는 거였어?
아, 이제 그러지 말아야겠지?
연 끊자고 여기로 왔더니 계속 연락을 하면 어떡해. 그러다 또 예전처럼 뒷바라지나 해주려고?
아니, 아니. 다시 그러면 안 되지. 우리가 어떻게 노력해서 얻은 행복인데. 당장 전화번호 다 지운다. 아니, 휴대폰? 바꾼다.
콜. 내일 당장 가서 휴대폰 바꾸자.
남편이 밤낮으로 열심히 공부해 주식 투자로 엄청 많은 돈을 벌었고요. 그 돈으로 강남 노른자 땅에 건물 하나 사서 노후 대비해두고 남은 돈으로는 하와이에 와서 벌써 애들을 셋이나 낳고 살고 있답니다. 건물 때문에 가끔 한국에 한 번씩 들어가긴 하지만 시댁 쪽으로는 오줌도 안 싸요. 이제는 전화번호도 다 바꿔서 시댁하고 연락할 일도 없고요. 저도 저지만 평생을 가족들한테 가스라이팅 당해서 힘들게 살았던 남편. 얼굴색이 환하게 피었습니다. 제 남편이 이렇게 행복해하는 건 처음 봐서 저도 더불어 행복하답니다.